안녕하세요, 마들렌입니다. 오늘 도착한 문구들인데요. 타오바오에서 구입한 것들이에요. 양이 얼마 되지는 않지만 그냥 한번 살펴보고 제가 어떤 것들을 구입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주로 이런 종이 같은 거, 메모지들이나 스탬프를 주로 많이 사거든요. 이번에는 요거 좀 저렴한 그 메모지 종류인데 디자인이 괜찮아 보여서 이렇게 사봤어요. 종류는 아마 더 있었는데 이것만 딱 골라서 산 것 같아요, 제가. 커피 영수증, 메모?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은 안 나지만 <laughs> 산지가 좀 됐다 보니까. 이렇게 깨졌다. 에이, 괜찮아요. 빈티지하게 쓰면 되니까. 이런 영수증 메모 도안인 것 같아요. 저 이런 폰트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찢어서도 사용하시면 또 새롭게 쓰실 수 있거든요. 아, 구겨진 게 좀 속상하네. 얘도 같은 시리즈지만 다른 디자인이죠. 아, 안 구겨졌다. 얘가 커피네요. 이게 커피 스테인 자국? 이런 게 생각보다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색깔도 막 진하지 않고 너무 자연스러운데? <laughs> 괜찮네요. 얘는 커피였고 얘는 음료 티켓? 이 메모지들 폰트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괜찮네요. 이 종이도 약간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얇아서 약간 모조지, 위생 모조지 같은 느낌이에요. 저 위생 모조지 좋아하거든요. <laughs> 잘 쓸 것 같아요. 다음은 이런, 얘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이런 거 잘 쓰지는 않는데 이렇게 간간히 구입은 하거든요. 타자기. 예쁘다. 예쁘네요. 사진이 예뻐서 샀나 보다, 제가. 근데 타오바오 치고 인쇄가 되게 잘 된 느낌이에요. 약간 아트지 느낌? 약간 무광 아트지 같은 재질도 나쁘지 않고. 이거는 테마가 타자기인 것 같아요. 예쁘네. 얘는 영화? 영화 시리즈인가 봐요. 영화 장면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타이타닉, 찰리 채플린, 레옹. 이거 뭐지? 이거 타이타닉인가? 이건 어떻게 쓸지 잘 모르겠다. 근데 이거 재질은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얘는 갬성갬성하네. 괜찮죠? 이거는 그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 약간 감성 다꾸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스탬프인데 이거 제가 작년에도 봤던 것 같은데 아무튼 눈에 좀 익는 애거든요. 근데 이제야 샀어요.
이건 잉크패드, 새로 산 잉크패드. 아이고. 이거는 제가 dove gray 컬러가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saddle brown 컬러 한번 사봤어요. 이건 사치하타. 제 사치하타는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그렇게 막 되게 마음에 드는 제형은 아닌데 그래도 더 써보고 싶어서 이 색깔들 사봤어요. 발색은 좋은데 제가 수성 잉크를 조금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유성 잉크만큼 깔끔한 느낌이 없기도 하고 마르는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유성에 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건 이 스테이즈온. 이거는 이제 천천히 나중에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같이 팔길래 사본 케이스, 플라스틱 케이스예요. 이런 데다가 스탬프나 이렇게 이런 조각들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원터치 형식인 케이스인데 지금 보니까 마테 같은 것 좀 정리해도 괜찮을 것 같은 사이즈네요. 요거는 좀 더 써보고 괜찮으면 더 구입하던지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딱딱 각져 있으니까 마음에 드네. 그리고 요거는 종이에요. 종이들인데 A 디자인하고 B 디자인이 있어서 그냥 다 사봤거든요. 제가 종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사진상으로 이제 질감 같은 게 마음에 들어 보이면 일단 사보거든요. 모든 종이를 만져보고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실패도 많이 하는데 그래도 포기는 못하는 종이들. 질감 보이시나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 되게 자연스럽고 뭔가 코튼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색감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A세트였고요. 이번엔 B세트.
약간 색감 차이는 요 녀석이 조금 더 일단 첫 페이지는 진하네요. 저 이런 색깔 좋아해요. 베이지색. 얘가 약간 더 진한 느낌인 것 같아요. 좀 겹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질감. B세트. 헷갈리니까 다시. 그리고 얘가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제일 기다렸던 스탬프. 이렇게 세트거든요. 이게 시리즈 이름인 것 같아요. 더 모먼트. 이 시리즈 8개 이렇게 한 세트여가지고 그냥 세트로 구입을 했어요. 이 폰트가 되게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이즈도 그렇고. 그러면 저의 첫 뿌띠 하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